아, 요즘 기온이 올라가고 습이 좋아서 뭐 각종 씨앗 파종하기, 봄 씨앗 파종하기 딱 좋은데요. 아, 저는 오늘 도라지 씨를 파종하려고 합니다. 저는 여기에 오늘 으뜸 도라지 씨앗을 준비했는데요. 아, 저는 으뜸 도라지를 이제 심어서 어, 먹고 있어요. 반찬으로 이용하고 있는데 맛이 참 좋아요. 그래서 이쪽 부분은 이제 다 캐 먹고, 캐 먹고 이제 씨앗을 다시 이제 파종하려고 해요. 그래서 파종을 하는 방법은 제 같은 경우는 어, 이 갱이로, 갱이로 요렇게, 요렇게 눌리고 나가면서 이랑을 만들어요. 아, 그리고 씨앗을 이제 좀 넓게 뿌리는 게 좋아요. 조금 넓게, 조금 넓게 너무 조밀하게 뿌리시면은 에, 씨앗 도라지 뿌리가 굵어지면은 서로 몸을 부딪혀서 간섭이 심해서 잘 안 굵어요. 그래서 조금 이렇게 넓게 뿌린다는 생각으로 어, 아니면은 흙을 씨앗을 섞어서 이렇게 뿌리고 내기로 이렇게 가볍게 덮고 다시 내기로 이렇게 눌려주면은 씨앗이 잘 파종 발아를 합니다. 그리고 한 첫 해, 두 해, 삼, 삼 년째까지는 이게 잡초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. 이 잡초하고 도라지하고 경쟁이 붙어 가지고 이 도라지가 잡초한테 이 져버리면은 도라지는 이제 얻어먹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이 도라지는 심은 지 사 년 됐고 올해 오 년 차 들어가는 으뜸 도라지인데 상당히 굵어요. 이게 막 팔뚝만씩 도로 들어가는데요. 지금 삽날이 부족해서 끝에가 끊어지고 하는데 엄청 굵고 굵고 아주 뭐 미끈미끈하게 빠졌죠. 예, 이걸 까면은 맛도 좋더라고요, 이게. 예, 도라지가 오래 묵으면은 뭐 산삼보다는 좋다는 말이 있는데 저는 그거는 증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저는 이게 요게 사 년차 된 도라지예요. 이게 이제 계속 이제 캐 먹고 있어요. 캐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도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서 도라지 씨앗이 또 달려요. 예, 달리면 이제 뭐 지인들한테 이제 나눔도 하고, 아, 그렇게 합니다. 자, 도라지 씨를 이제 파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